자, 그러면은 이제 삼십팔 레벨 몬스터인 스카이 세이버를 잡으러 에어스탑 사십일 층에 일단 왔습니다. 사십일 층에 왔고요. 브리핑을 한 다음에 우리 출발해 보도록 하죠. 스카이 세이버는 삼십팔 레벨 몬스터, 경험치 팔십오를 주고 체력이 천팔백삼십인 몬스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는 아이템은 어, 헤클러를 준다는 특이사항이 있는데 헤클러는 딱히 필요 없어요. 그래서 특전은 안 걸고 여기는 맛있는 게 하나 있어. 귀지 슈퍼. 바로 특전을 걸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카이 세이버의 변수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드랍템이 없다는 게 좀 변수긴 한데, 그래도 이제 떨어지는 아이템 자체는 좀 많은 편이라서 예, 운만 좋으면 빠르, 빠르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스카이 세이버의 분포는 어제 갔던 오십팔 층에도 있는데 여기는 많이 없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우리 어제 여기서 핑크 세이버 잡아봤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리 넘기고 이십오 층, 이십오 층에 스물한 마리, 이십사 층에 아홉 마리, 이십일 층에 열여덟 마리 이렇게 나오니까 일단은 이십오 층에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시작을 해볼게요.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삼십팔 스카이 세이버 챌린지 스타트. 어, 뭔가, 뭔가 지금 서버가 렉이 걸린다 확실히. 아이템 드랍되는 속도가 느리네. 근데 여기 쟨 괜찮은데 이 정도면? 쟤 괜찮게 되는데요? 음, 근데 하트 모양 뭐냐 이거. <laughs> 하트 모양 킹받네. 근데 이번 이벤트 때문에 그 뭐냐 캐시 코디 안 지른 사람들은 다 찍찍이가 돼버렸어요. <laughs> 강제로. 강제로 지금 코디 어, 질러야 돼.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오늘 첫 몹, 네 맞아요, 첫 몹입니다. 오늘은 첫 몹을 스카이 세이버로 삼았습니다. 예, 루트상 예, 이거 잡고 이제 저기 조금 더 밑에 있는 킹 블록포스 잡고 그 다음에 저 아쿠아로 내려가서 주니어 실 잡고 그래야 될 것 같거든요. 우리 오늘은 시작 좀 산뜻하게 해보자. 비록 어 <laughs> 어려운 녀석이긴 하지만 스카이 세이버 귀지 주겠나예요. <laughs> 아니 귀지는커녕 씨 다른 잡템 쉽게 줄 것 같아? 예. 나는 모르겠는데 솔직히. 나 지금 무서워 지금. 어 내가 내색은 안 하고 있지만 공포에 떨고 있다고 지금. <laughs> 어, 템 자체를 너무 안 줄 것 같아 쟤. 아 진짜 맞추기 힘드네. <laughs> 들게 맞추기 힘드네. 메이플랜드 다시 시작해보려고 한다고요? 어 화이팅. 지금 시작하면은 그래도 이벤트도 있고 경쿠도 주고 해서 나름 괜찮긴 할 거야. 일 몬스터 일 등은 근데 근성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이거 혼자 하시는 거면 진짜 예, 나는 이제 시청자랑 떠들면서 막 잡담하고 이렇게 내 혼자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 혼자 하시는 거면은 어 지겨워서 못해요. 그 조용히 아무 말도 안 하고 하는 거면. 그러니까 옆에 꼭 유튜브를 틀어놓든지 아니면 뭔가 다른 뭔가를 틀어놓고 예, 주의를 분산시킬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하면은 이거 힘들어서 못합니다. 이거 <laughs> 그냥 시간과 정신의 방에서 수양하는 거라니까. 스카이 세이브 자체가 협이라고? <laughs> 맞는 것 같아.
<laughs> 아니야, 근데 개체수 많아. 이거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잠깐만, 그, 그딴 식으로 무빙하지 말아줄래? 어, 뭐야, 세 마리가 한 번에 온다. <laughs> 그딴 식으로 무빙하지 말아줘. 아, 잠깐만, 야, 씨. 뭐, 뭐, 무빙을 그렇게 해. 활 어떻게 쏘라고. 아, 근데 얘는 확실히 개체수는 많은데, 근데 그 핑크 세이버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이, 그러니까 잡으러 안 와서 그렇지. <clears throat> 맘먹고 잡으면, 예, 많이 잡을 수 있긴 한 것 같아. 뭐 템이 언제 떨어질지는 별개의 문제지만, 잡몹도 여기 토끼, 북치는 토끼 몇 마리 정도밖에 없고. 전사 당첨되었으면 어쩌면 했냐고. 울면서 잡아야죠. 비행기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면서 울면서 잡아야죠. 비행기 타고 가요. 조용히 사십 분을 향해 가고 있구나. <laughs> 잠깐만. 아, 아 진짜 저거, 아, 그딴 식으로 날아가면 내가 어떻게 잡으라고. 아, 너무 빡친다 저거. 지 멋대로 날아가 진짜. 근데 얘는 두드리다 보면 열리겠지. 언젠간 뭐 하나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스카이 세이버가 귀지 준대요. 영 점 영영사 퍼센트. 매우 낮은 확률로. 영 점 영영사 퍼센트면 어, 바이킹이 일 비 줄 확률 아니야? <laughs> 영 점 영영사 퍼센트면? 네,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이제 막 얻을 수 없는 거야. 아, 했어요. 그거 진작에 했습니다. 토끼 어둠의 크리스탈 캐는 저 치크 세이버 잡을 때 다 깼습니다. <laughs> 집에 가서 귀지 좀 드릴까요? 십 퍼센트 확률로 왕건이죠. 아, 존나 더럽네. 아, 바지요? 어디? 바지 나왔어요? 어디? 어디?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이거 얘가 주는 건가? 잠깐만. 다크 섀도우 바지 뭐야 이거? 어, 얘가 준 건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고양이가 먹었다고요? 어, <laughs> 부검, 부검해봅시다. 자, 같이 보자고. 언제쯤 먹었지? 여기 지금 봅시다. 여기 사십사 분. 어디서 먹은 거야? 아! 어, 잠깐만, 여기네! 아, 나왔죠? <laughs> 나왔죠? 맞죠? 템이 너무 작아가지고 몰랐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요. 자, 확실히 까봤죠? 여러분들이랑 같이. 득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제 이름 뭐냐? 스카이세이버 컷! 스카이세이버 부릉 부릉 컷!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음 몬스터는 이제 삼십팔 레벨 몬스터 킹 블록포스입니다. 자, 킹 블록포스에 관해서 한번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죠. 킹 블록포스는 삼십팔 레벨 몬스터, 어, 체력 천팔백오십에 예, 경험치 팔십오를 주는 몬스터입니다. 주는 아이템은 뭐 여러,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는데 얘도 귀지를 주네요. 예, 특전은 똑같이 걸고 할게요. 자, 한번 귀지 한번 먹고 대박 쳐보자 우리. 어, 대박이라고 해봐야 이 타이밍에 할 수 있는 거는 나무꾼 시간 단축밖에 없지만은, 예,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삼십팔 킹 블록포스 챌린지 스타트. 킹 블록포스는 입에서 저렇게 대포를 쏩니다. 아, 근데 킹 블록포스 개체수가 여기 많은 거 맞지? 이십삼 층, 이십이 층에밖에 안 나오거든요, 킹 블록포스가. 이럽션 마리오면 개추. 아, 빨리 삼 차 하고 싶다.
삼 차 하면은 도파첼이 좀 더 쉬워지겠지. 아이스 샷 딱 쓰고, 어, 활치기 없이 일옵션도 팍팍 쓰면서 낭만있게 사냥하겠죠. 어, 여기 있는 놈이 좀 짜증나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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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공붕이가 치기 너무 힘들다 여기. 아이씨. <laughs> 아, 개빡치네 저거. 잠깐만. 아, 지형이 점프 럭세 이런 거 쓰고 싶다. <laughs> 지형이 완전 개똥인데 여기. 여기도 하트 모양이네요. 아, 어, 처음으로 소매 넣기 당해봤다 이번에. <laughs> 어, 어, 도파첼 하면서 처음으로 소매 넣기라는 걸 당해봤습니다. 아이템이 너무 작아서 안 보였다. 어, 아, 그래도 행복하네요. 아, 쟤는 괜찮은데 여기도 이제 함정이 있네. 블록퍼스랑 같이 젠된다는 함정이 있어서 왜 조커픽인지 알겠다. <laughs> 세 시간 걸릴 수도 있겠다 이거는. 재수 없으면. 내가 생각한 게 있는데, 어, 이렇게 일단 맨 위로 올라가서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일로 내려가서 여기서 한번 잡고, 아, 아이! 다시 내려가서 이제 밑에 다 잡고 내려가서 Iron Arrow. 좀 비켜봐! 개빡치네. 이런 식으로 돌면은 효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멋진 동선을 만들었어. 아, 근데 확실히 아까 스카이 세이버보다는 잡기가 수월하네. 흰궁붕이 해야 된다고요? <laughs> 에오스탑은 어쩔 수 없어. 다 지형이 이런 식이어가지고 여기서 어, 챌린지 하려면은 못 잡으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돼. <laughs> 그래서 이제 에오스탑에서 사냥해보시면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텐데, 에오스탑 맵 디자인 한 사람 너무 존경스러워가지고 꼭 한번, 예, 얼굴을, 어, 보고 싶어요. 어떻게 생기신 분인지 꼭 한번 찾아뵙고 싶은데, <laughs> 꼭 한번 찾아뵙고 내가 면담을 드리고 싶어. 안다! <laughs> 아, 진짜 형, 아, 위에, 위에 갔다가 올게. 오케이. 위에서 잡고 이렇게 떨어지면 좀 수월하겠죠. 오케이. 요령을 익혀야 돼. 그 다음에 잡고 한 번 더 잡고, 그리고 여기로 떨어지면은 좀 수월하겠죠. 진짜 맵, 맵 너무 아름답다. 그나마 밑에가, 밑에 몹이 많이 몰려서, 예, Iron Arrow 쓰기 좋긴 한데, 이런 지형을 왜 처 만들어놨는지 나는 지금 <laughs> 너무 화가 나는데요 이거. 저 좁은 지형에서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지 뭐. 파워 넉백이 정말 절실한 스킬이었다. 공붕이라 그렇다고? 여기 표도로 하면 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전붕이가 좋을 듯. 그냥 저기로 뛰어들어가지고 슬래시 블래스트 갈기면 다 죽을 거 아니야. 약간 여기는 원딜러들의 무덤인데 이거. <laughs> 하지만 나의 현란한 무빙으로 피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썬콜 앞에서 한단 범부다. 썬콜로 근데 일 도파민 챌린지 했으면 좀 재미없었을지도. 너무 무난해가지고. 킹 블록버스 한 시간 오 분 예상한다고요? <laughs> 오 분은 뭐야? 아, 셧다운 출격하고 오 분 만에 끝난다고요? 아, 형님, 셧다운은 넣어뒀다가 저 쟁기소 잡을 때 씁시다. <laughs> 우리 쟁기소 잡아야 된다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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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컷, 컷, 컷! 브라운 피에르타 먹어주면서, 예, 컷 해줍니다. 요호. 자, 이십 분 만에 컷했네요. 감사합니다. 킹 블록포스 컷! 자, 삼십팔 레벨 몬스터 다음 타겟은 주니어 실입니다. 주니어 실을 잡으러 아쿠아리움에 왔고요. 우리 이제 수정 협곡으로 가기 전에 주니어 실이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 한번 간단히 보고 갈게요. 주니어 실은 이제 장공캐 재료죠. 아기 물개 인형 이걸 줍니다. 이걸 주고 이제 이거를 쇼아 마을에 갖다 주면은 장공 십 호를 확정적으로 주죠. 그래서 이제 장공 십 호도 캘 겸 같이 파밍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여러 잡템을 주는데, 음, 그 중에 눈에 띄는 건 얘도 역시 귀지예요. <laughs> 예. 지금 귀지를 주는 몬스터를 연속적으로 잡고 있는데, 뭐 이게 의-, 의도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삼십팔 레벨 몬스터에 귀지를, 귀지 십 호를 주는 몬스터가 몰려 있어요. 그래서 얘도 똑같이 예, 귀지 십 호를 특전으로 걸고 이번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삼십팔 주니어 실 챌린지 스타트. 아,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푸푸에게만 템 뜬다고요? <laughs> 아, 그런 징그러운 소리 하지 마세요. 뭐라도 뜨겠지. 올케는 사냥터라고? 근데, 근데 이거 여기 뭐냐, 나중에 포이즌 푸퍼 할 때도 여기 와야겠네. 여기 포이즌 푸퍼도 존나 많이 나오는데? 주니어 실 여기가 최선이래요. 예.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한 시간 넘기면은 나무꾼 불러가지고 저 보고 다 잡아라 그러고 나, 나는 주니어 실만 잡는 거지. <laughs> 기존에 있던 cleric, 어, 삼십구 cleric 사십만 찍고 나도 도파첼 해야지. 좋습니다. 같이 하죠. 도파첼 하시는 분들은 네, 특별 전형으로 랩제 없이 받아들입니다. 지금 저랑 같이 하시, 기, 하시는 기론분이 두 분 있거든요. 자, 이제 슬슬 삼십 분이다. 어, 근데 삼십 분 한데 왜 이렇게 오래 한 거 같지? 삼십 분밖에 안 했는데? 빡사해서 그런가? 여기 의도치 않게 빡사가 돼요. 여긴 지금 동선이 짧아가지고 거의 무한 사냥 가능해요 지금. 의도치 않은 빡사를 하는 중이다. 그래서 지금. 아, 근데 이렇게 때려잡는데 이렇게 때려잡는데 템이 안 나온다고? 근데 어제도 그랬어. 몹젠 개체수 많은 새끼가 애먹였어요 어제도. <laughs> 요즘 트렌드는 이상해. 어, 개체수 적은 놈들은 의외로 금방 주고 많은 새끼들이 요즘은 애먹어요. 요즘 트렌드가 이상해졌어. 와, 여기 근데 숨 돌릴 틈이 없네 진짜. 물 마실 틈도 없다 야. 그러면서 물 한잔하고 옥수수 수염차 한잔 조지고. 여긴 진짜 왜 이렇게 힘드노 사냥이. 왜 다른 데에 비해 힘든 것 같지? 왜, 왜 그런 걸까요? 아까 킹 블록포스, 아니 심지어 스카이 세이버도 이렇게 힘들진 않았거든?
진짜 쉴 틈 없이 잡아야 돼서 그런 건가? 보고잡이 어부 구인 중이냐고? 십삼 분 뒤 구인해야 될지도? 아까 누가 오신다고 하긴 했는데. 주니어 실 이 정도인가? 주니어 실! 아니야, 이제 양념이 잘 됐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잘 익었습니다, 이제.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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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근데 진짜 한 시간 달라 그러네. 와, 진짜 일억임, 주니어 실? 한 타임 했어, 한 타임. 지금 막심 중이야, 막심 중. <laughs> 도대체 몇 명이나 올려는 거야? <laughs> 개웃기네. 어. 와, 정신사나워. 이게 뭐야? <laughs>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야, 이랬는데 진짜 노란 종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재미있네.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지금. <laughs> 너무 정신없어. 도떼기 시장이야, 그냥. 어! 어! 나왔어요, 아이템! 블루 레골러! 나왔습니다. 컷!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비록 귀신은 아니었지만. 야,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laughs> 기다려봐. 야, 블루 레골러 주니어 실이 주는 거 맞죠? 어, 맞네요. 맞네요. 확인 완료. 오케이, 감사합니다. 주니어 실 컷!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몬스터, 예, 쟁기소를 잡으러 중국에 왔습니다. 자, 그래서 쟁기소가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 한번 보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스마 육십 퍼센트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삼십팔 쟁기소 챌린지 스타트. 그때의 기억이 머리가. 아, 근데 그때 소 잡고 그 다음날 아리안트 나왔었는데, 그죠? 그때가 유월 이십일인가 그랬었는데, 그죠? 소야, 나 사실 별거 아니다라는 걸 보여줘. 쟁기소가 사실상 중국 최종 보스야. 그러니까 <laughs> 잘 넘어가야 할 텐데. 그때 우리 소 세 시간 했을 때도 정작 쟁기소한테는 아무것도 못 먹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 나도 사 차 하고 만약에 사 차 하는 사람이 좀 더 많아지면은 뭐 재미삼아 길드 쿰도 가보고 그럽시다. 혼테일은 못 갈더라도 쿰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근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같이 성장하자고요. 근데 진짜 더 더 시간이 흘러서 지금 도파민 챌린지 하는 사람들 전부 다 사 차 하고 이러면은 좀 개꿀잼이긴 하겠는데?
역시 강력하군 쟁기소. <laughs> 역시 우습게 볼 수 없는 녀석이야 쟁기소. <laughs> 근데 쟁기소는 왜 이렇게 화가 났냐? 쟁기소도 화가 많이 났는데? <laughs> 손은 순하게 생겼는데 그래도 쟁기소는 어, 저거 화가 많이 났어. 그래, 근데 여기서 코뚜레 많이 파밍하면 또 코뚜레 팔아먹을 수 있으니까 좋게 생각하자. 코뚜레는 돈이다 돈. 그래요, 맞아요. 많이 벌긴 하겠지만 졸업하고 싶다. 돈도 좋지만 중국을 졸업하고 싶어요. 여기 좀 잘 벌리냐고요? 여기 뭐 캐템 파밍해서 팔면 돈이 되긴 해요. 이런 거 싸게 팔면, 싸게 팔아도 육백 원, 칠백 원에 벌리거든요. 콧뚜레 저런 거. 그냥 비싸면 막 천 원에도 팔고. 생각보다 돈이 되긴 돼요. 쟁기소는 그냥 동네 화난 아저씨 같이 생겼어요. <laughs> 세상에 불만이 가득한 <laughs> 동네 아저씨. 근데 진짜 제 방송 보고 이거 따라 하시는 분들이 더 대단하신 분들인 게, 저는 이제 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방송의 재미도 있고 하니까, 예, 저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하잖아요. 근데 방송 안 하시는 분들은, 혼자 하시는 분들은 저런 게 어딨어. 그냥 자기 혼자 파밍해야 되는 거라서 그분들이 저보다 난이도는 더 높을 거예요. 솔직히 막 이런 쟁기소 같은 몹도 여기 누가 나무꾼을 해주겠어요, 방송 안 하면. 소고기 잘 잡히고는 있는데 진짜 템 안 주긴 하네요. 얜 쟁기소. 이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여기 갔다 오는 거야. 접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웃기긴 하네. 내가 여기서 두 바퀴를 돌고 갈게요. 그러면 그러면 안 늦어지겠지. 소야 힘들다. 야, 근데 진짜 이렇게 showdown을 쓰고 다니는데도 템을 진짜 지독하게 안 주긴 하네. 이럴 때는 이제 그냥 하루 정도는 이월시키고 다음에 오면 또 쉽게 먹을 수도 있어요. 일단 세 시까지는 해봅시다. 십 분 정도 남았는데 저번에도 키어한테 이러다가 진짜 세 시 직전에 템 먹었잖아요. 그거를 한번 기대해보자. 막차 막차. 소야 막차 왔다 막차. 약봉투 저거는 통증 완화제라고 물방 삼십 올려주는, 예, 지구방위본부에서 파는 아이템입니다. 궁수나 도적같이 방어력 올리는 버프 없는 캐릭터들한테는 저거 있으면 좋아요. 아야, 하루에 경험치 일억씩 올리는 대단한 섀도우. 오, 멋있다. 그분 아직 motivation이 남아있구나. 나도 motivation이 남아있을 때는 하루 일억까지는 아니라도 칠천, 팔천만씩 올리고 그랬었는데.
오! 오! 씨! 템 나왔어! 오, 씨발. 어, 캣츠아이 나왔어요, 캣츠아이. 오, 씨발. 와. 어, 득템. 와, 씨. 진짜 세 시까지 하니까 나오네. 아이. 쟁기소 모 컷! 일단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잠깐 중국으로 오시죠. 아, 이걸로 중국 졸업했다. 노란 종이는 못 먹었어. 내가 딱히 드릴 건 없고 한 삼십만 원씩 드릴게요. 나무꾼비. 고생하셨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